오늘 테르미니드 글룸 행성에서 한 7시간 굴렀는데요. 길지 않게 소감을 말씀드릴게요. 일단 잘 만들었어요. 이번 업데이트 전까진 굳이 4인이 모일 필요가 없는 진행 방식이었어요. 4명이서 시작부터 끝까지 같이 다니면 메인만 쭉 밀어도 결국 사이드가 많이 남아있고 남아있는 시간도 부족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유저들은 자연스럽게 효율적으로 1인에서 2인으로 나눠져서 빠른 템포로 메인 플러스 사이드를 빠르게 해결하고 다른 임무 지역에 막히는 곳에서 자연스럽게 만나는 방식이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다 보니 협동 게임인데 협동의 느낌이 적어진 상황이었는데 이번 글룸 행성에서 도입한 시스템을 보아하니 협동심을 확실히 강조하는 느낌이었고 특별한 상황이 아니고서는 개인 플레이는 세미트롤에 가까워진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혼자 해결하기 힘든 상황을 같이 극복하는 그림이 자연스럽게 나오니 이게 협동 게임이지 생각 들더라고요. 여러분, 이번 글룸 행성 임무가 막 쉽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도전하는 맛, 협력하는 맛이 더 깊게 느껴진 것 같습니다. 아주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만 좀 걱정되는 건 임무 지역이 대부분 너무 같은 지하에만 있어서 금방 식상해질까봐 걱정되네요. 하지만 아직까지는 완벽합니다. 그래서 결론, 협동심 유발 업데이트 최고.